문어 대첩이다, 문어 대첩.
와, 나 진짜 문어 대첩이네, 문어 대첩. 배 많네, 배 많아.
이런 거 배 같으면은 김정은이 내려와도 끄떡.
오, 문어 끼어 나왔어요, 끼어 나왔어, 이거. <laughs>
아까도 길어오더니.
똑똑하네, 똑똑해. 아, 오징어 괜찮은데요.
800g 되겠다.
그러니까요.
아이고, 잘 됐다. 오늘 동생한테
오늘 좀 나눠주겠는데.
좀 보내줘야 돼. 아니, 금방 문자 들어왔는데 택배, 뭐, 강냉이 보냈다고.
예.
하여튼 우리 몇째 그것도 골 때리는 놈이야. 사업을 하는데 부산에 공장이 하나 있고 인도네시아에 5,000평짜리 공장이 있어.
예.
그 지금 이제 내보다 한 살 많아. 그래, 지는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결제하고 해놓고 일하고 있는데 그거 가는 기라. 그리고 농사지, 농사.
낚시 안 좋아합니까?
돼 있나. 80 안 쓰면 돼. 가자 그러니까. 그래. 옆 한치도 안 보내줘. 오늘 가자마자 바로 서너 마리 보내줘야 돼. 천혜향을 심어가지고 보냈는데, 아, 진짜 맛있는 거라.
예, 예.
야, 씨, 딱딱만
이제 이 카메라만 계속 일하네, 진짜. 이러노요. <laughs>
왔다!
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
왔다, 왔다!
히트! 크게, 크게 소리 쳐줘야 돼. <laughs>
진짜, 700g, 800g 되겠다. 씨알 좋네. 와, 이거 첫날 문어가 1씨알이 이리 좋으면 안 되는데.
오, 좋다, 좋다. 오, 사이즈 좋은데요. 이야, 우와, 우와, 오야. 와, 오늘 그럼, 이야, 오늘 좋은데요, 좋아요.
야, 돌려!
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습니다.
못하니. 손으로 잡아야 된다, 이거. 그래, 똑같아.
오, 뒤에도 또 히트. 아, 뒤에도 빨리 좀 잡으셔야 되는데.
밥을 짝기요. 고기 다 끓었던데요.
국만 일단 끓여놓고, 일단 지금 밥, 지금 잠깐 대기해야 될 것 같아요.
대기 봅시다.
뭐 찾습니까? 두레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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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레박 좀.
그래봐, 아까 들어갈 때 뒤에 있는 것 같은데.
한번 같이 한번 봐보지. 오, 들어보세요. 와, 괜찮은데, 이거 <laughs> 제법 잡았네.
야,
<laughs> 사이즈가 좋아 나오니까.
7, 8kg 되겠다.
우와. 아우, 사이즈가 좋아 나오니까 좋네, 좋아.
아, 첫날, 두고기 풀리고 첫날 이런 사이즈 안 나오는 긴데.
그러니까요. <clears throat>
작년에 이만했는데요.
문꾸미, 문꾸미.
예.
오늘 오는 거마다 씨알 좋네.
아, 여기 씨알 좋네, 씨알 좋아.
맹규 씨 물길이 놓고 있을게요, 사토만.
어?
맹규 물길이 놓고 있을게요, 사토만.
<laughs> 아따, 배 많습니다. 진짜 많습니다.
와, 황룡배들 막
미조까지 갔다가 니미조까지 왔다가.
미조까지. 미조는 말로 가노.
아따, 아까 한참 잘 나올 때 또, 또, 딴 거 하고 있다가. 그러니까 꺼야 되나, 이거 또.
편집해야 되네. <laughs>
아이고, 배들 많이 나왔어요, 진짜.
삼천포 배만 해도 막 바다가 빽빽한데 통영배까지 엎어놓으면 막.
그러니까 어선들도 나오고 뭐 보트도 나오는데 이래. 고무보트. <laughs> 아, 우다다다다다 하더만. 다시 밥 좀 먹고 와야 됩니까 또. 밥 먹으려고 딱 준비하는데 고기 한참 물길래 아, 보내놔더만 또 이거. <laughs> 오, 또 히트예요. 야, 혼자서 잘 잡으시네. <laughs> 사장님 요로 와야 되겠는데, 요로, 앞자리 요로 와야 되겠는데. 우와, 이번에, 우와, 우와, 이거, 문어면 이거 사이즈 장난 아닌데, 진짜. 오, 대 부서지겠습니다. 오, 나이스.
대부서지면 들어가
와, 이거 또 뜰채 준비해야 되겠어요. 뜰채, 뜰채.
으아, 샤, 아, 진짜 안 감긴다, 안 감긴다.
우와.
그거 아까,
우와, 딱 이거 사이즈 이거 최소 키로다, 최소 키로.
나 아까 이 배에 대가지고 배때지 아프더라.
와, 이거 진짜 체력, 이거 하면 엘보 나가겠는데, 이거. <laughs> 진짜 하루 갔다 오면.
이게 문어면은 영상각 나와본다.
와.
조만간에 문어가 빠지는 거 있거든.
와. 와. 이거 뭐, 한 20m 안 되는데, 뭐 지금 <laughs> 한 100m 올리는 건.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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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문어 보입니다, 보입니다. 오, 같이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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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좀 더 올리고.
빨 떼라, 씨.
틀어, 틀어.
오, 빨리.
돌매, 돌매, 안 빠진다, 안 빠진다,
틀어, 틀어.
산호입니까?
틀어, 그냥.
안 빠져, 안 빠져.
뭐야, 산호가? 아, 산호네, 산호. 아, 참네.
어, 씨발, 먹어봐라.
<laughs>
어이구, 씨, 먹어봐라.
산호, 산호. 와, 돌, 산호도 아니고 돌이네, 돌. <laughs> 진짜, 앞에 문어자만 빼고 돌만 잡았습니다, 돌.
어이구, 씨.
어우, 저 히트, 히트.
왔어, 왔어. 내려온다.
예, 잠깐만.
오, 좋다, 좋아.
풀 안 열어.
와, 얼마 잡았습니까? 오, 씨. 우와. 오.
아, 이거 뜯고 위에 걸 열어줘야지, 위에 걸.
야.
아이고.
어.
아, 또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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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니, 잠깐, 잠깐, 다리하고 좀 잘 넣어갖고. <laughs> 다리하고 잘 넣어갖고. 아.
왔어, 왔어.
왔어. 어, 저도 왔고, 저도 왔고. 야. 저기도 오고, 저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아, 또 시작한다, 시작한다, 시작한다.
이 낚싯대가 이거 속으면 안 돼.
아, 같이 올라오다가 탁 떨어뜨리네요. 아.
형님 올라옵니까?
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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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저 또.
꼬리꼬리.
아, 좋습니다. 좋아요. 아, 또 히트했어요.
아유, 제가 잡을 때 안 오세요.
<laughs> 방금 잡았어요.
네.
아, 보였어. <laughs> 오, 사이즈 좋다. 야, 아, 좋습니다.
기분 좋게 히트 했는데.
히트.
이게 돌멩이를 안고
아, 아까 그 문어가 돌멩이 하나 있는가 보네, 진짜. 예, 예.
그래갖고 다 올라와서 빨판만 떨어지고.
예, 예. 아, 아깝다. 잠깐만, 전화기 좀 주세요. 전화가 와갖고. 8580875.
자, 한번 올려주세요. 다시 한번 갈게요.
예, 선생님, 저 그거 한다고 카메라 촬영 좀 한다고. 아니, 저 카메라 촬영하면 고기 안 무네요. 희한해. <laughs> 아까 그러니까 또 이동할 때, 선생님 이동할 때 또 며칠 또 때마침 또 몇 마리 또 올라오대요. 예.
아, 그렇습니까. <laughs> 내일 또 나와도 되겠는데. 내일요. 비가 많대요, 비가. 예, 예. 예. 예, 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까? 한 번, 아, 거기서 놓고. 아, 예, 알겠습니다. 배 많네요, 배 많아. 누가 내 이름 부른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딱 요, 아까 그 자리네요. 요 자리 같은데, 요 자리.
아, 그 위에 여기.
아, 이 자리입니까?
예. 그만 그거는 내가 옮기리고.
어디, 마무리 옆에 놔보려고요, 그대로.
예.
와, 이거. 사람들 대 전부 다 좋은 거 많이 쓰네. 안 부사지고. <laughs>
근데 원래 내가
아까 저 진짜 문어 같이 올라왔다가 문어가 딱 감고 있다가 문어가 딱 떨어져 나가는 모양인데.
예, 앞에 있더라고.
예, 예. 진짜 아깝네.
맘모로 지나서
<laughs> 마무로. 마무. 잡았다네요.
자, 조금 전에 그 자리입니다. 그대로 들어왔어요.
아, 아까 아깝네, 그 문어 그거. 그거 잡았으면 그냥 될 뻔했는데.
14마리 찐데. 이게 돌무게 때문에 더 무겁게 느껴지네.
14마리면은 사이즈가 그래도 전부 다 지금 500g 이상 아닙니까, 전부 다.
그렇지.
와.
그러니까 18kg, 18kg, 키로는
키로도 있고, 키로도 있어요. 키로는 못 잡았어.
이 지금 제일 큰 거, 저 사이즈잖아.
<laughs> 저거 키로 되겠더만, 키로.
아, 키로 넘지.
바닥이
걸리면 된다.
그게 비싸지.
부성 피싱 하다, 부성 피싱. <laughs>
걸리시면 되나, 걸리면. 저보다 걸리면 나도 떨어지는데.
이 문어가 돌밭에, 예,
그래, 물론 똑같이 얘기했지.
그럼 물이 그 프로그램 못 뛰었어. 하나 먹고 대비하고 하나 먹고 갑자기 10번은 가고 하고.
옆에 어디 가셨습니까? 주무실 갔어요.
네?
예.
여기 올라.
일로. 아, 저로 가 있는갑네. <laughs> 예?
아니, 주문을 봤어.
아, 주무시러 갔다고요?
네.
앞에 사람이 철수에 빛네.
아, 잡을 만에 잡았다고.
아, 잘못 잡았다고.
잘 찍었어.
아.
오, 히트. 아, 뒤에가 이제 좀 확실히 분발하네요, 뒤에가.
좋아요.
아, 좋네, 좋아요. <laughs> 여기 사시다가 저기 사시다가 왔다 갔다 하십니까?
원래 두 마리 잡아온다 했는데 오늘 너무 많이 잡아 제가 쫓겨난다. 많이 잡아.
원래 두 마리 목표였습니까?
집사람이 두 발만 딱 잡아라.
오, <laughs> 아쉽네, 아쉬워. 두 마리만 목표인데 지금 벌써 지금 초과 달성했네요, 지금. 훨씬 초과 달성했네, 훨씬. 이야.
한 10마리 안 나네.
누구 컨사님 거예요? 어우, 잘 잡으시네.
왔어 왔어!
또 왔어. 나 또.
문신이다 문신! 새끼 봐라 문신 있는가?
문신이다 문신.
잘 잡네, 잘 잡아.
와!
오, 키로는 안 됩니다. <laughs> 키로는 안 돼도 그래도 사이즈 좋네요. 아유, 집어넣으시면 되는데요. 집어넣으시면 돼요. 오,
문신.
아,
아니 같은 애기 안 넣나?
똑같아.
똑같은데 옆에서
근데 릴이 틀려. 릴이 민물릴이야. 릴이 민물릴이야. <laughs> 아, 희한하네.
입질한다. 입질한다.
올해 지금 어떻게 많이